아, 여긴 지금 어딥니까?
영주.
영주에, 자, 여기 지금 보이는, 요 꽃이 무슨 꽃이죠?
사쿠라.
<laughs> 우리말로 뭐라고 합니까? 우리말로.
벚꽃.
자, 벚꽃. 영어로는?
사쿠라.
영어로는? <laughs>
사쿠라.
와. 자, 여기는 영주 서천둔치입니다. 서천둔치. 자, 서천둔치에는, 자, 해마다 봄이 되면, 자치단체에서 이렇게 벚꽃에다가 이제 조명을 달아서, 많은 상춘객들을 반기고 있습니다. 자, 상춘객들.
상추? 쌈 싸먹는 거? 상추?
<laughs> 아, 무식해. <laughs> 자, 여기 지금 터널, 마치 터널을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
벚꽃을 찍어야 돼, 벚꽃.
자, 여기 지금, 형형색색의 조명들이 있는데, 자, 요거는 이제, 마치 비유를 하자면 어떤가?
이렇게 어려운 말 했어. 사쿠라, 3월.
<laughs> 자,
<laughs> 저는 임신 몇 개월 차죠?
뭐라고요?
저 임신 몇 주 차죠?
그것도 본인이 더 <laughs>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?
아니, 미래 애기 아빠가 그걸 모르나요?
지금 이제 한 2달 남았습니다. 근데 우리 은규가 나중에 또 이 영상을 보겠지만, 은규야, 너는 지금 여기 있단다. 은규야. 근데 너가 너무 쑥쑥 커갖고, 의사 선생님이 조금 일찍 나올 수도 있대. <laughs>
일찍 나오렴.
은규야, 여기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사시는 영주의 강변이란다. 자.
할머니 댁 바로 앞이야.
<laughs>
너 태어나면 유모차 끌고 와줄게.
자. <laughs> 자, 수인씨, 댄스, 댄스.
네? 댄스?
<laughs>
여기 잘 나온다. 오빠 거기 서 있어봐.
지금 들고 계신 건 뭐예요?
셀카고.
셀카봉.